자, 오늘 자율투 독서 수업은 자, 초예측이라는 책 중에서 조앤 윌리엄스의 사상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은 조앤 윌리엄스의 핵심 사상을 이해할 수 있고, 우리 다양성과 지속 가능성 입장에서 그것을 창의적으로 해석해보고, 여러분의 진로 입장에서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방안이 뭔지 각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앤 윌리엄스가 누구냐? 자, 이런 책을 써서 대략 스타가 된 사람입니다. White Working Class. 이걸 번역하면 백인 노동자 계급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책으로는 번역은 안 돼 있고요. 원래 이 사람은 여성의 지위 향상에 대한 연구에 열정을 바쳤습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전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했었나 봅니다. 지금은 미국 캘리포니아대 로스쿨 교수님이고요. 그래서 이분이 왜 유명해졌냐면 2016년에 미국에서 대선이 있었습니다. 대통령 선거. 예. 그 대통령 선거에서 트럼프와 힐러리가 나왔어요. 공화당에서는 이제 트럼프가 나왔고 민주당에서는 힐러리가 나왔어요. 근데 대부분은 여론조사 기관에서도 힐러리가 이긴다라고 되어 있고, 저도 트럼프 좀 이상했거든요. 이제 막말을 아주 많이 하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될 리 없다라고 했죠. 저도 이제 국제 뉴스를 많이 보다 보니까. 근데 힐러리가 졌어요. 대선에서 실패를 했죠. 그래서 왜 대선에서 실패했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왔는데 많은 이제 분석들이 문제가 있다라고 이분은 생각을 한 겁니다. 조앤 윌리엄스는. 그래서 그 실패한 이유를 책으로 써낸 게 바로 백인 노동자 계급입니다. 그 결론은 그거예요. 트럼프는 알고 있었고 트럼프는 몰랐던 게, 트럼프란다. 트럼프는 알고 힐러리는 몰랐던 게 있다. 그게 뭐냐? 계급이다. 미국에서 이 계급에 대한 이해를 제대로 몰랐기 때문에 힐러리가 대선에서 실패를 했다. 그래서 이 초예측이라는 책의 요 부제가, 소제목이 이것입니다. 무엇이 민주주의를 위협하는가? 그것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봅시다. 그러면 다양성 및 지속 가능성으로 읽는 조앤 윌리엄스의 사상. 자, 여기에는 일단 계급 얘기가 나오잖아요. 책 제목이 이제 백인 노동자 계급이죠. 여기에 대한 개념 정의가 나옵니다. 중산층이에요. 백인, 예, 잘 사는 애들이죠. 가구당 연봉 7만 5천 불 이상, 한 뭐 8만 원, 8,500만 원, 한 가구당 8,500만 원 정도. 우리나라에서도 보면 그 정도면 중산층 뭐 이렇게 되죠.
이런 사람들이 미국인의 53%를 차지한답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를 찍었냐면은 트럼프를 찍은 거죠. 트럼프를 찍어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가족과 국가를 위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미국 하면 아메리칸 드림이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건너간 사람들 많습니다. 그래서 아메리칸 드림을 꿈꿨으나 현실 속에서 이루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이 사람은 백인 노동자 계급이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이 백인 노동자 계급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어야 이 세상의 변화를 잘 알고 뭐가 문제고 뭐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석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그러면 2016년 미국 대선에서 힐러리가 트럼프에게 패한 이유, 아까 얘기했죠. 계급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다. 첫 번째 보면요. 전통적인 민주당 텃밭이 공화당으로 이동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디를 얘기하냐면 위스콘신, 미시건, 펜실베니아 얘기하는데 이 지역이 어디냐면, 자, 봐요. 지금 파란 색깔, 이렇게 파란 색깔은 전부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은 서부 지역하고 동부 지역이 이제 민주당 텃밭입니다. 그리고 원래 이제 남북 전쟁하면 이렇게 반띵 해갖고 이게 남쪽이고 이거 위에는 북쪽이잖아요. 북쪽이 전통적으로 민주당의 텃밭이고 남쪽은 공화당의 텃밭입니다. 자, 근데 이 원래 이 지역이 이제 북부 쪽이 민주당의 텃밭이었는데 여기 위스콘신, 다음에 여기 미시건, 다음에 여기 펜실베니아가 여기 있어요. 요 지역이 원래는 민주당 텃밭. 왜 그러냐면 요 지역이 예전에 제조업이 많았어요. 뭐 빅3 자동차, 뭐 제너럴 모터스, 크라이슬러 뭐 이런 자동차 회사들이, 제조업 회사들이 이쪽에 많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노동자로 근무하면서 돈 번 사람들이 바로 이 백인 노동자 계급들이었죠. 그 계급들이 아메리칸 드림이 실패했습니다. 왜? 여기에 있는 회사들이 다 어디로? 뭐 중국으로 가거나 뭐 다른 나라로 이렇게 다 베트남으로 가거나 혹은 뭐 또 다른 나라로 이렇게 가버렸죠. 그것을 우리는 offshoring이라고 그러죠. 다 다른 나라로 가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실업자가 되면서 백인 노동자 계급들이 이제 실업자가 되면서 중산층에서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는 포가 아니네요. 트럼프는 그래서 이 지역을 아주 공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리쇼어링, 다시 공장들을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해서 세제 혜택도 주고 해서 내가 당신네들을 다시 중산층으로 만들어 주겠다라는 공약을 펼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힐러리가 표는 더 많이 받았습니다. 힐러리가 트럼프보다 표는 더 많이 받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는 선거인단 걔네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어느 한 주에서 민주당과 공화당 중에 한 표라도 더 많은 표가 팀이 이 전체를 다 싹쓸이하는 시스템이거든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이쪽에 위스콘신, 미시건, 펜실베니아가 아주 미세한 차이로 몇만 표 차이로 이겨버려요, 공화당이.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거죠. 자, 그러면 이 힐러리가 무엇을 잘 몰랐냐면 이 백인 노동자 계급의 어떤 문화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거죠. 자, 이 책 백인 노동자 계급이라는 책에서 보면 이 엘리트 계급, 예를 들면 오바마나 힐러리 같은 사람들, 민주당에서 이제 잘 나간 리더들이죠. 얘네들과 다음에 트럼프를 지지했던 이 백인 노동자 계급들의 그 차이가 있다 이겁니다. 자, 오바마나 힐러리가 얘기하는 말투 보면 정말 세련됐죠. 아주 아름다운 그런 이야기들을 깔끔한 말투를 합니다. 그러나 트럼프 같은 경우는 전혀 깔끔하지 않아요. 말을 진짜 막말을 하죠. 예, 직설적인 말투를 합니다. 골목대장 이미지가 있습니다. 다음 그리고 힐러리 같은 사람은 여기 있는 엘리트들은 새로운 음식을 맛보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음식 문화도. 그러나 트럼프 이런 백인 노동자 계급들은 예전의 음식을 푸짐하게 먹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햄버거 막 실컷 먹고 그래서 배도 막 이만큼 나오고 예. 예, 이렇게 배 이만큼 나오고 이런 사람들 이미지가 있어요. 다음에 이 엘리트들은 뭔가 성장하기를 자기 개발을 통해서 뭔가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조금씩 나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백인 노동자 계급은 그런 거 원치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그냥 편안하게 그냥 안정적으로 살아가기를 꿈꿉니다. 다음에 엘리트들은 이런 차별 문제, 성차별이나 인종차별, 이게 LGBTQ 이게 뭐냐면 레즈비언, 게이, bisexual, 이것은 트랜스젠더, question 이렇게 성적 소수자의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백인 노동자들은 어떤 가족의 가치나 전통적인 가치를 되게 강조합니다. 다음 엘리트 계층은 이제 자기가 이제 성공했잖아요. 예를 들면 힐러리, 오바마 이 사람들이 성공은 자신의 노력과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백인 노동자 계급은 다르게 생각해요. 엘리트의 성공은 지들의 노력이 아니고 부모 찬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예. 그래서 이것을 힐러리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거죠. 즉 백인 노동자들이 이러한 생각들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잘 몰라요. 그래서 이 백인 노동자들은 이렇게 자 미국에서 이제 계급으로 보면요.
가장 최고 위에 뭐 트럼프 같은 사람이 이제 자수성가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다음 여기는 이제 백인 노동자들이 있어요. 그 밑에 뭐 가난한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 백인 노동자들은 트럼프를 되게 좋아합니다. 이런 사람들. 그러나 누구를 싫어하냐면 백인 노동자 바로 위에 있는 관리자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공장에서 이제 백인 노동자들이 일을 하면 거기서 감독들이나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 의사나 이런 사람들을, 권위적인 이런 사람들 되게 싫어해요. 이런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백인 노동자들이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을 이해를 못해서 대선에서 실패했다. 자, 그래서 다양성 및 지속 가능성 입장에서 보면 미국의 백인 노동자 계급들은 자, 이민자를 수용하는 것을 반대합니다. 그래서 이민자에 대한 포용성이 아주 부족하죠. 다양성의 가치가 이제 아주 많이 떨어지죠. 이런 사람들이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에 자신들의 지속 가능성에 관심이 많아요. 중산층이 될 수 없었죠. 아메리칸 드림이 깨졌어요. 그래서 그게 다시 회복되기를 되게 꿈꿉니다. 그러나 사회적 약자, 인종, 흑인이라든가 여자라든가 성소수자들에 대한 그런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에는 정체성 정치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자신의 정체성. 이 뭐냐면 나는 흑인이다. 이런 정체성. 나는 여자다. 나는 성소수자다. 이런 자기만의 정체성이 있거든요. 그것을 드러내면서 나는 그동안 어떤 권리가 많이 침해됐다. 그래서 나의 침해된 권리를 나는 회복하고 싶다. 라고 강하게 정치적 활동하는 것을 정체성 정치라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정체성 정치에서는 사회적 강자였던 백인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은 자기네들도 얘기한다 이겁니다. 즉 예전에는 이런 사회적 약자들이 계급적으로 보면 되게 가난하게 살았거든요. 가난하게 살았고 대신 백인들은 부자로 살았어요. 근데 지금은 이 백인들이 가난하게 살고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난하게 살게 된 이 백인들의 그 마음을 제대로 이해해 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 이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 다양성에 대한 포용력이 이제 많이 떨어지고 있고 지속 가능성도 이 백인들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국의 민주주의가 그래서 미국의 민주주의가 망해가고 있다. 뭐 이런 식의 관점을 가진 사람이 지금 오늘 누구죠?
조앤 윌리엄스의 백인 노동자 계급이라는 책이 나옵니다. 즉, 이 조앤 윌리엄스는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자기는 왜 민주당이 졌는지를 제대로 평가하고 싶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현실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자, 이런 거 보면 지금 여기 백인 노동자 계급의 마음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우리나라 중산층들도 비슷하게 갖고 있지 않아 저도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정치 지형이 좀 많이 바뀌고 있죠. 나름대로 우리나라가 민주주의가 이제 많이 발전하는 측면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측면에서 미국의 이런 백인 노동자들의 이런 생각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여러분의 진로 입장에서 우리나라의 이제 민주주의를 지켜낼 수 있는 방안이 도대체 뭐냐? 그래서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한번 작성해서 제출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